우리 까놓고 말해볼까?
법 까놓고 말해볼까?
세상에서 가장 합법적인 싸움, 변호사들의 시원한 액션 토론쇼 법까말까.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변호사 전수련입니다. 오늘 토론의 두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리온 이재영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수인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프로그램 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나 각오 같은 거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팩트로 심장폭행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뵙는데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꼭 이기겠습니다. <laughs>
젊은 패기가 느껴집니다. 유수인 변호사님, 벌써 초반부터 지금 심장박동수가 아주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괜찮으신가요? 혹시 중간에 너무 힘드시면 <laughs> 잠깐 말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토킹 범죄, 반의사불벌죄 폐지 찬반 입장부터 결정해 보겠는데요.
저 뽑을까요?
네, 아, 네, 제가 현장에서 랜덤으로 입장을 정하기 때문에 변호사님들의 개인적인 의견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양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사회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범죄죠. 바로 스토킹 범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부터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한다고 말을 해야 형사처벌이 이루어지던 반의사불벌 조항이 폐지돼 피해자의 의사와 무관하게 처벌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변론을 시작해볼까요?
네, 그 전에 혹시 유수인 변호사님 반의사 불벌죄 한자로 쓰실 수 있나요?
한자로요?
네.
어, 네, 심박수가 고공행진하고 있는데요.
아니요.
갑작스러운 질문.
쓸 줄 모릅니다.
아, 쓸지 모르시죠? 네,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
뜻을 풀이를 해보면 의사에 반해서 벌할 수 없는 죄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인 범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더라도 혐의가 인정되면 국가에서 처벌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반의사 불벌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혐의가 인정되더라도 국가에서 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이 스토킹 범죄를 무겁게 처벌해야 된다는 이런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피해자의 의사와는 별개로 이제는 국가가 좀 나서서 처벌할 만한 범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사실 성범죄도 예전에는 친고죄랑 그 반의사 불벌죄 규정을 둬서 피해자 의사랑 다르게 이제 처벌을 국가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삼 년에 이제 다 법을 개정을 해서 친고죄랑 반의사 불벌죄 규정을 다 삭제를 했고, 그래서 지금은 피해자 의사랑 상관없이 국가에서 성범죄에 한해서는 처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당역 스토킹 살인사건 경우에도 반의사 불벌죄 조항이 있다 보니까 합의를 종용하는 과정에서 살인까지 발생을 한 겁니다.
스토킹 범죄 같은 경우에는 조항 자체가 피해자의 의사에 반한 경우를 처벌하고 있는데 처벌도 피해자 의사에 맡기는 것이 일관성이 있다는 취지로 원래 반의사 불벌죄가 규정이 되었었던 거거든요. 친구, 동료, 연인 간의 관계 기반형 이게 스토킹 범죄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타 범죄보다는 처벌을 원치 않은 경우가 훨씬 많고 피해자들의 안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점에서 피해자가 피해 회복이 이루어지면 처벌을 원치 않으면 처벌을 하지 않는 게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두 분 변호사님께서 또 차분한 어조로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아주 심박수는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 이 차 피해 예방이라는 측면에서는 반의사 불벌죄 폐지가 피해자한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해자 측에서 피해자에게 계속 합의를 종용하면서 이 차 피해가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스토킹 피해자들 상담해봤을 때 경제적인 이득을 얻으려고 고소를 하시는 게 아니고 가해자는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아, 이런 목적이 가장 크기 때문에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한다고 해서 피해자한테 불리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토킹 범죄로 입은 그 정신적 피해나 치료비 이런 것들도 민사소송으로 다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민사소송 배상 말씀해 주셨는데 실질적으로 형사일 때보다는 합의의 처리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반의사불벌죄가 폐지되면 가해자의 피해 회복과 신속한 합의 유인이 떨어진다는 게 피해자에게 불리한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담당했던 사건인데요. 피의자와 피해자가 실제 연인 관계였고 관계가 끝났는데도 가해자 쪽에서는 집을 이제 지속적으로 찾아가고 결국 이제 피해자는 이를 참지 못해서 고소를 했는데 제가 가해자 변호를 했었거든요. 변호사님, 어차피 저는 뭐 벌금형 아닙니까? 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잘못한 행위인지 알고 계시지 않느냐. 합의는 중요한 거다. 결국은 이제 합의를 이끌어냈지만 가해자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피해자들에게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점에서 피해자에게 좀 불리한 점 아닐까 싶습니다.
두 분 심박수가 내려갈 생각을 안 하네요. 마음이 정말 <laughs> 타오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유수인 변호사님, 반의사 불벌인 죄 다섯 개 이상 생각나시나요? <laughs> 네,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폭행죄, 명예훼손죄, 과실치상죄, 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심박수 기계가 폭발하게 됐네요.
<laughs>
변호사들도 사실 평소에 뭐 반의사 불벌인 죄가 뭐가 있는지 이렇게 외우고 다니지는 않아요. 일반인인 스토킹 가해자들도 뭐 반의사 불벌죄가 폐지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뭐 새로운 스토킹 행위를 한다던가 이럴 것 같지는 않고, 반의사 불벌죄 폐지가 그 자체로 스토킹 범죄를 늘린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범죄자가 그냥 양산된다고 반의사 불벌죄 폐지 안 돼 이렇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의사불벌죄가 존재할 때보다 어쨌든 처벌받는 범죄자가 늘어나는 거는 기정사실화돼 있고요. 제가 어떤 기사를 한번 봤는데 친밀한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예를 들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경우가 있어도 네, 잘 지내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스토킹 행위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네, 이런 경우에는 좀 수사기관의 보호를 받고 싶거나 일시적인 보호 조치를 요구하고 싶어도 사실상 스토킹 행위로 고소하기만 하면 상대방이 처벌받는다는 두려움 때문에 고소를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히려 잘 지내고 싶은데. 네네. 어... 네. 네.
피해자의 의사를 좀 더 고려해주면 고소 행위가 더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토론의 승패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하트는 끊임없이 백십 이상을 유지하셨기 때문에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 네. <laughs> 이기셔야죠.
<laughs> 오늘 이제 이런 게 첫 촬영이라 너무 이제 긴장을 했었는데 무사히 잘 마쳐서 너무 좋고.
네.
이런 촬영을 또 처음이고 굉장히 긴장되는 하루였습니다.
아, 아, 여러분은 어떤 분의 의견에 더 공감하셨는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